샬롬. 목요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새벽에는 어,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제가 택했는데요. 저희 찬송가 사백삼십사 장 우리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함께 찬양하심으로 저희 목요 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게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희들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 예수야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둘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 예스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물째는 여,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둘째는 어, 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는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 중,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바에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잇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삼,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잇시야요라 잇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 야, 야하시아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하시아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홀리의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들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저에게는 세 아이가 있습니다. 어, 제가 가끔 새벽 시간을 통해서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째는 여섯 살이고 둘째는 네 살, 셋째는 이제 십 개월이 되어 갑니다. 어, 매일은 아니겠지만 가끔 이 아이들을 보면서 사랑스럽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루의 일과를 끝내고, 끝내고 가서 집에 가면 이제 피곤한데 그때까지 잠을 안 자고 있는 모습을 보면 어, 좀 짜증을 낼 때도 있어요. 그러면 빨리 자라고 제가 화를 내기도 하지만 아이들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면 참 사랑스럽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그 사랑은 첫째와 둘째, 셋째 어, 차이가 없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일을 할 때는 시키는 일은 그 각자의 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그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에 따라 그들에게 주어지는 역할이 달라지는 것이죠. 청소를 시킬 때는 저는 큰 아이를 부릅니다. 그러면 큰 아이 혜인이는 조용히 와서 끝까지 어, 동생과 자신이 펼쳐놓은 장난감을 잘 치웁니다. 둘째 성환이도 청소를 하라고 이제 부르게 되면 청소를 처음에는 하는 척 하게 되는데 나중에는 누나가 청소하고 있는 그 옆에 가서 청소로 정리된 그 장난감들을 다시 가지고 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아들에게는 청소를 안 시키려고 합니다. 먼저 청소를 시킬 때는 제 딸을 부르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들, 우리 성환이가 잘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 뭐냐면 물건을 가져다 주는 일을 참 잘합니다. 성환아, 아빠 전화기 좀 갖다 줄래? 그러면 열심히 달려가서 그 전화기를 가져옵니다. 제가 때로는 저희들이 소파에 앉았을 때 아이들이 시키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어, 쓰레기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소파에 앉아서 어, 이 쓰레기 좀 버려줄래? 그러면 또 열심히 뛰어가서 이 쓰레기를 이 쓰레기통에 잘 꼬리를 시킵니다. 어, 가끔씩 이런 일을 이제 쓰레기를 누나한테도 시킬 때도 있는데 누나는 이 쓰레기가 더러워서 이렇게 손으로 끝을 잡고 움직일 때가 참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땅에 떨어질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기 때문에 뭘 가져오는 일 아니면 뭔가 버리는 일 이런 이 둘째 성환이가 참 잘합니다. 셋째는 이제 십 개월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어, 사실 청소도 한번 시켜보고 물건 가져오는 것도 한번 시켜봤어요. 성환아, 이거 빨리 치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 물건을 가져다가 어떻게 하냐면 치우기보다는 자기 입술에 가져가요. 쓰레기를 갖다 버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쓰레기를 주면 쓰레기를 잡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죠? 자신의 입에 가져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아직은 그 일을 할 수 있는 나이가 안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세 아이를 잘 제가 이렇게 조정해서 이제 많이 일을 시킬 건데, 어, 지난 주일에 다윗이 주위 나라와 싸웠던 전쟁, 주위 나라 암몬이 일으킨 전쟁을 통해서 세상의 전쟁과 하나님 나라의 전쟁이 다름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세상의 전쟁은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또한 자신의 잘못을 덮기 위한 전쟁이었던 것이죠. 좀 더 쉽게 그 한 단어로 표현한다, 표현한다면 이 세상의 전쟁은 더를 위한 전쟁인 것입니다. 더 가지기 위해서, 더 어, 소유하기 위해서, 더 강해지기 위해서, 더를 위한 사, 싸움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전쟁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던 것은 선을 이루기 위함이었고, 또한 선을 이룬다는 것은 약속을 어, 이루시기 위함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잘못을 덮기 위한 전쟁이 아닌 오히려 잘못을 바르게 잡는 정의를 위한 전쟁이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전쟁과 하나님의 전쟁이 다름을 저희들이 지난주에 보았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또 무엇이냐면 세상과 하나님의 어, 하나님이 다름을 우리가 보는데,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 세상의 순서, 세상의 질서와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순서, 하나님의 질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희들은 지난 큐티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적혀 있는 말씀이 어떠한 상황인지를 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다윗이 나이가 들었고 솔로몬이 그 뒤를 잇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이 하지 못한 그 일, 하나님께 정말 바랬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안 된다라고 하셨던 그 일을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었죠? 바로 성전 건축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다윗은 정말 많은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 솔로몬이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서 어, 완전히 건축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어, 그 준비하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어제 보았던 말씀 그리고 오늘 보았던 말씀에서 계속해서 어, 진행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어제, 어제 말씀에서는 성전을 섬기기 위한 레위 자손을 준비하는 모습이 보았, 보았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성전을 섬기기 위한 제사장들을 준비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 준비되는 그 가운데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이 개입되고 있음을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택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저희들 오 절 말씀과 삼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할까요? 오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에살의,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삼십일 절입니다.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방법, 세상의 순서, 세상의 질서는 어떻게 보면 장자가 먼저입니다. 상속의 예를 보아도 그렇죠. 늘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은 상속을 받았습니다. 성경의 율법에서도 장자는 다른 형제보다 두 배의 기업을 상속으로 받았다, 받는 것으로 법으로 정해놨어요. 어, 그것을 또 설명하는 부분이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나오는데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아론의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론에게는 총 네 명의 아들이 있었던 거죠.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그리고 이다말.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 첫째, 둘째에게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그들이 불경한, 거룩하지 않는 불을 하나님께 드리다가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그 불이 그들을 삼키게 되는 그 일이 일어나요. 어, 레위기에서 나오는데 그렇게 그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불에 삼켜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셋째 엘르아살이 장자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장자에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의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이요 이다말의 자손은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엘르아살의 자손이 이다말의 자손보다 얼마나 많죠? 바로 두 배나 많은 것을 보게 돼요. 장자로서 더 축복을 받고 더 큰 위엄을 가지고 있는 이 장자, 어, 상속의 두 배를 받을 수 있는 위치, 이 장자로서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의 방법은 늘 장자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장자가 늘 앞서 나아가는 것이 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만약 세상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를 뽑았다면, 그리고 성전을 섬기는 자가 뽑았다면 어디서 더 많이 나와야 됩니까? 바로 장자 자손에서 더 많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죠? 차등이 없이 장자의 자손과 막내의 동문, 동생의 가문의 다름이 없이 그들이 뽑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차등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뽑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이 개입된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은 정말 많은 경우 선택이며 하나님의 방법은 택함입니다. 선택과 택함, 어, 뉘앙스는 비슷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는 다릅니다. 어, 선택은 어떤 것이냐면 바로 기준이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건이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택함에는 기준도 없고 어떠한 조건이 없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청소를 시킬 때 첫째, 무언가를 가져오는 일을 시킬 때 둘째를 어, 시킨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렇죠? 두 두 중에 한 명을 선택하는 거죠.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거죠. 청소를 더, 어, 첫째가 더 잘하니까 첫째에게 그 청소 일을 맡기는 거예요. 둘째는 뭔가를 가져오고 뭔가를 버리는 일을 잘하니까 그것이 어떤 기준이 되고 조건이 되니까 둘째를 시키는 것이죠. 세상의 방법은 그런 것이죠. 그들의 조건, 그들의 기준을 보고 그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직장을, 세상에서 그 직장에서 사람을 뽑는 방법도 그렇습니다. 선택을 하는 것이죠. 이력서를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그 일에 맞는 사람을 뽑는 것입니다. 바로 선택인 것이죠. 세상은 늘 능력을 중심으로 능력 있고 더 강하고 더 빠르고 어떻게 보면 더 탁월한 것을 늘 선택하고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 자신도 그 세상에 살아가다 보니까 똑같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떠한 결정을 할 때 우리는 늘 선택을 하고 있어요. 좀 더 나은 것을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건을 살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물건을 살 때 우리가 아무거나 이렇게 막 집질 않잖아요. 어, 가격도 보고 그리고 품질도 보고 더 좋은 거, 더 나은 거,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가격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것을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 그러니까 선택이라는 것은 어떠한 조건이 있고 그 기준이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택함은 다릅니다. 택함은 이유도 없고 조건도 없습니다. 그냥 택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성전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을 다스리는 자를 뽑을 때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택하고 있죠? 어, 제비 뽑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어떠한 한 실수라, 실수를 통해서도 그들이 죽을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능력 있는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께서 택하고 계신 것을 보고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본다라는 것이에요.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일을 사람을 뽑는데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가문에서 그들이 나왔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장자의 가문이든 동생의 가문이든 상관이 없이 택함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택함을 받은 자들은 그 일을 감당하게끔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사실 그게 은혜인 것이죠. 혹시 지난 주일 설교를 들으셨습니까? 어, 제가 오늘 사백삼십사 장 귀하신 친구 내게 있으니 이 찬양을 부르던 그 이유도 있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을 하실 때 제 얘기를 하셨어요. 어, 사회를 볼 때 어떻게 그 옛날의 습관을 따라서 그렇게 부를 수 있느냐? 그러면 그만큼 우리가 그 습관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생각 속에 갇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어, 설명을 하시면서 저의 예를 드셨는데, 사실로 큰 잘못을 한 거고 예배를 인도하는 자로서 큰 실수를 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있었죠? 은혜가 있는 것이죠. 왜? 다시 이 부 예배 사회자로 제가 인도를 했기 때문에. 실수를 하면 안 되지만 어, 실수를 하고 그 자리에 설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자로 다시 선 것이죠. 왜? 어떠한 어, 능력에 잘함에 선택된 것이 아니라 택함으로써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은혜로서 그 자리에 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그 방식, 방법을 보면 성경을 통해서 그 어떠한 자들이 하나님께서 서, 어, 세우셨는지를 보면 그 안에는 택하심 밖에 없음을 우리는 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가 뛰어나서 노아를 택하셨겠습니까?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노아는 그런 자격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지만 노아가 은혜를 입었더라. 이 한 구절에 모든 것이 설명이 되죠. 노아가 택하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떠할까요? 아브라함이 정말 특별해서 아브라함을 세우셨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세상 사람, 세상의 사람들과 전혀 다른 모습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오히려 이방신을 숭배하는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세우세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을 세우면 안 되죠. 왜? 이방신을 섬기는 자였으니까. 그렇지만 그 안에서 작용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은혜에 기초된 택함이라는 것이죠. 신명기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어 애굽 나라에서 이렇게 이끌어내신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라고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뻐하시고 내가 너를 택하신, 택한 이유는 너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너가 너희들이 그들 중 그 이방 그 나라들과 비교해서 더 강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적기 때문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하고 계세요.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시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라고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 이스라엘을 택하여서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뛰어남도 아니고 그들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그들의 강해서가 아니까 아니고 오히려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과 맺은 그 언약 때문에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라고 신명기 말씀에서는 정말 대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가 바로 이 택함의 기초가 은혜였고 바로 사랑이었음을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다시 저희 아이들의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저의 자녀인 것이죠. 어, 그 사랑하는 자녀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걸 하지 못해도 그들은 제 딸이고 제 아들들인 것입니다. 왜? 사랑의 기초가 늘 깔려 있으니까. 이 사랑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죠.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여 주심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죠. 오늘 우리는 그러한 방법을 따라서 그러한 방법 가운데 우리가 이미 택함을 감사하며 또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기준을 걸어서 어떠한 조건을 걸어서 선택하는 결정이 아닌 정말 사랑에 기초한 결정을 정말 하나님의 그 방법을 따라 살아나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선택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랑에 기초한 그러한 택함에 따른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방법과 또한 하나님의 방법은 전혀 다름을 우리가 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선택이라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익숙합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정말 기준 삼아서 조건을 걸어서 이유를 대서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방법이고 또 세상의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자, 성전을 섬기는 자를 뽑는 그 모습 가운데서 그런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 사랑에 기초한 그 택함의 방법으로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진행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삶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가 어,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기준을 걸고 조건을 걸고 이유를 건 선택의 결정을 하는 나의 삶이 아닌 사랑에 기초한, 내가 이미 사랑에 기초하여서 그 사랑을 받고 내가 택함을 받고 내가 구원을 얻은 것처럼, 받은 것처럼 나 또한 오늘 살아갈 때에 사랑의 기초에서 택함으로 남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택함의 결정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자녀를 대할 때에 또한 이웃을 대할 때에 어떠한 세상의 방법, 선택의 방법이 아닌 사랑이 흘러가는 사랑의 기초에서 택함을 함께 어, 공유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감사의 기도로 먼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은 것에 대한 감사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나의 어떠한 조건이 아닌, 나의 어떠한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언약 때문에 우리를 어, 구원하셨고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 사랑에 반응해서 감사의 기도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 많은 결정을 하게 되고 많은 또 선택 가운데 우리가 놓여질 수 있는데 어떠한 기준을 두고 세상적인 기준을 두고 세상적인 조건을 두고 이유를 두고 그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을 기초하여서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닌 택함의 은혜를 흘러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향남 지역과 화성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저 계속해서 이 코로나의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 또 계속해서 향남읍 안에서도 계속 이 코로나의 일들이 지금 막 어, 벌어지는 것 같은데, 하나님 정말 이 나라를 지키시, 이 도시를 지키시고 이 나라를 지키시고 또한 세계를 지켜주셔서 정말 이 상황들이 정말 어, 빨리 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그 시간 가운데서 우리 믿는 자들은, 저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만 붙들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